안녕하세요. 무지개하우스 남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직접 분양을 맡게 된 준호 피렌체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도보 5분 이내에 마트와 주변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위치가 좋은 곳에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들은 2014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저희가 직접 시공한 집들입니다. 경기도 용인부터 경기도 광주까지 지금 계속해서 건축을 해오고 있는데요. 단독 주택과 신축 빌라까지 전부 시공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아실 분은 다 아시겠지만 분당 율동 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주노 피렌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We'd y o n o for s beams grasp i n The light soaking in the warmth of peace beyond a fight. You have dreamt of walking, slowly taking time. Figure. When I read